안녕하십니까. 업무경감 지원자 업경지입니다. 오늘은 학년 말에 필요한 분반 프로그램에 대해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학교 현장에서는 무수히 많은 분반 프로그램을 활용하고 계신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제가 직접 제작하지는 않았지만 학교 현장에서 활용하신다면 선생님들 학년말 업무에 매우 도움이 되실 것 같아 어, 프로그램 원 제작자의 동의를 얻어 분반 프로그램을 유튜브에서 세 가지 소개해 드리고 있습니다. 세 가지 프로그램을 보시고 해당 학교에 맞는 프로그램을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아, 프로그램은 저의 블로그에서 다운받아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아, 이 프로그램을 활용하기 위해서는 매크로 보안 설정 변경을 해 주셔야 합니다. 어, 파일, 어, 옵션, 어, 보안센터, 보안센터 설정에서 매크로 설정, 어, 모든 매크로 포함 확인, 확인을 해 주셔야 합니다. 이제 첫 시트 기본 데이터에서 우선 작업을 합니다. 어, 진급 학년도는 이천이십이로 입력하고 학교명 입력하고 어, 현재 학년이 일 학년이라고 했을 때 어, 진급 학년 학급수는 네 학급이라고 가정하고 어, 담임 정보는 현재 학년 담임 정보 네 학급 정보를 입력합니다. 배정 학급명은 숫자, 영문, 한글 세 가지 중에 선택할 수 있습니다. 저는 한글로 선택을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시트 이 번 일 번으로 들어갑니다. 아, 이 프로그램은 남녀 구분 없는 남녀 혼합용입니다. 어, 그래서 어, 성명을 입력을 할 때 어, 남자, 여자, 남자, 여자, 남자, 여자 이렇게 어, 섞어서 입력을 해야만 합니다. 어, 여기 어, 보시면 국어 수학이라고 지금 기록을 해놨죠. 예, 국어 수학 과목 성적을 입력을 해서 활용하셔도 되고, 아니면 또 학교 상황에 맞게 다른 어, 내용 기초자를 입력해서 뭐 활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비고에는 특이사항을 입력하시고 전출생에 해당되는 경우에는 여기에 체크 표시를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반배정 버튼을 클릭하고 만약에 반배정에 어, 수정이 필요한 경우에는 어, 여기에 직접 어, 수정해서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배정 확정을 누르고 어, 어, 활용하시면 되는데, 혹시나 만약에 어, 수정이 필요한 경우에는 확정 취소 버튼을 누르시고 여기에서 어, 수정을 하고 배정 확정 버튼을 누르시면 되겠습니다. 완성한 걸로 하고 배정 확정 버튼을 누르겠습니다. 시트 이 번으로 가셔서도 이 반입니다. 여기에서도 시트 일 번 어, 일반에서 했던 방식으로 기초자료를 입력하고 어, 반배정, 어, 배정 확정 버튼을 어, 클릭 후 어, 혹시 변경이 필요한 경우에는 어, 확정 취소 버튼을 누르고 수정해서 다시 배정 확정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아, 이런 식으로 삼 반, 어, 사 반 모두 어, 기초자료를 입력하고 완료가 되면 어, 곧바로 내년도 진급 학년 출, 가출석부를 만들 수 있습니다. 그러면 시트 십일 가출석부로 가보겠습니다. 어, 제일 먼저 선행작업 버튼 최초 한 번만 클릭합니다. 음, 여기에서 가반 목록을 선택을 해 보겠습니다. 어, 출석부 생성 버튼을 누르고 어, 통합 출석부 버튼을 클릭합니다. 자, 프린트 버튼을 클릭하면 가출석부가 완성이 되어 프린트 자료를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왼쪽에 보시면 어, 남자, 여자 구분해서 출석부가 출력이 가, 되고, 오른쪽에서는 남녀 혼합용 가출석부가 생성이 됩니다. 만약에 남녀 구분용 어, 이 출석부를 원할 경우에는 해당 영역을 어, 드래그 한 후 어, 페이지 레이아웃, 그 인쇄 영역, 인쇄 영역 설정 후 어, 파일에서 어, 인쇄하면 어, 남녀 구분 어, 가출석부를 어, 출력하여 활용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음, 맨 마지막 시트 통계 부분으로 가보겠습니다. 어, 내년도 어, 진급 분반 통계 자료입니다. 어, 프린트해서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여기에서 네 개 학급만 보이게 하려면 어, 마우스 블록을 지정한 후 오른쪽 마우스에서 숨기기 버튼을 누르게 되면 어, 해당되는 반만 어, 보이게 됩니다. 어, 만약에 필요 없는 학급도 어, 활용을 하려면 어, 블록을 지정한 후 오른쪽 마우스 누른 후 숨기기 취소하시면 원상으로 복귀가 됩니다. 어, 특기사항이 있을 경우에 내용을 입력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상 어, 남녀 혼합용 분반 프로그램에 대해 소개해 드렸습니다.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